이 기도문은 겨자씨의 비유를 통해 믿음의 성장과 하나님의 역사를 기도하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주님께서 말씀하신 겨자씨의 비유를 묵상하며 기도드립니다. 작은 겨자씨처럼 우리의 믿음도 처음에는 작고 연약하지만 그 안에 주님의 생명이 있음을 알기에 주님의 손길 안에서 자라 강해질 것을 확신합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우리 마음에 심겨진 작은 믿음의 씨앗이 주님의 능력과 은혜로 잘 자라나 진리 안에서 좋은 나무가 되어 좋은 열매를 맺게 하소서. 아무리 작은 믿음이라도 주님과 함께하면 큰 나무로 자라 많은 이들에게 은혜를 나누는 그늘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좋은 나무가 되어 우리의 삶 속에서 영향력 있는 믿음의 성장을 이루게 하시고 그 열매로 주님의 사랑과 진리를 드러내게 하소서. 주님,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깊이 생각하며 주님의 마음을 깨달아 그 뜻을 따라 살아가게 하소서. 저희의 믿음이 주님의 뜻 안에서 강건하게 뿌리를 내려 주님의 나라를 이루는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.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. 그 뜻 안에서 다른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. 인도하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겨자씨 비유에 대한 성경 말씀입니다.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으니라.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? 겨자씨 한 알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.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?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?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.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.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. 아멘.